그리고 나서 권성동 의원이 나는 독방 간 줄 알았는데 다인실로 갔다면서요.
네, 네, 다인실로 가서
방 방이 없어서 혼거실이 없 이제 혼거실밖에
방이 없대요.
어머.
안 남았대요.
그러면 그 잡범들하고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?
독방밖에 없대. 같이 있대요.
어, 쉽지 않겠는데?
그렇죠. 그래서 변호인 접견을 할 때 아주 그 수감 생활에 어려움을 토로했다는 얘기가 있죠.
어려움을 토로할 만하네. <laughs> 정치범들은 다 독방 가는 줄 알았는데 방이 없대요?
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은 거예요.
빨리 가야 돼.
얼른 빨리 구속됐으면 독방 배정 받았을 텐데.
또 그 얘기를 그 얘기를 그 어떤 사람이 했더니 그 건쪽 변호사가 뭐라고 했냐면 빨리 갔으면 여름에 그 혹독한 혹독한 더위를 다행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
아, 더워서 고생했을 거다.
아니, 다인실은 난 처음 본 것 같은데 이 정도 정치인이 <laughs> 들어가서 다인실은
거예요.
그렇죠.
아니요, 근데 가, 간혹 있어요, 간혹.
아니에요. 가 한 한두 번씩 했었어요, 옛날에.
예.
근데.
근데 거기서 아니 거기서 또 어, 거기서 잘 어울려서 사는 사람이 있고 매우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관계를 어려워하면 힘들죠.
언제까지 이렇게 계시나? 오래 계셨으면 좋겠네. 권성동 의원은 매우 어려워할 스타일이죠.
그런 것 같아요.
예. 그 스타일상 다 지배하고 해야 되는데 근데 멘붕 오셨을 것 같아요.
지금껏 황태자였는데.
그래도 뭐 멘붕 온 상태에서 이제 그 보좌관들이 강릉 어, 비가 내린 거에 대해서 이제 에스엔에스 하고 그래서 옥중 에스엔에스 정치를 재개를 했습니다.